아우, 너무 졸려. 아우, 졸려. 눈이 감겨, 감겨. 아우, 졸려라.
진우야.
진우야? 어이구.
롤롤롤로.
<laughs> 아, 안녕. 나 꿈 날아가요. 안녕. 완전 맛이 갔구나.
잘 가요.
안녕. 아이고, 졸려라. 아이고, 졸려라. 나는 가네.
진우야.
어이. 아이고, 졸려라. 눈이 실실 감기네. 아이고, 졸려라. 아이고, 졸려라. 아이고, 졸려. 아우, 졸려. 아우, 졸려. 자는 거야, 진우야? 자는 거야, 진우야? 아이고, 졸려. 아이고, 졸려라. 잘 자. 진우 잘 자요. 아이고, 아이, 졸려라.
근데 이거 회색은 뭐야?
어, 다리야, 다리야.
노란 거는?
길, 이건.
진우 잘 자. 아니야. 아이고. 진우 잘 자.